자, 4차 함수 fx는 최고차항 계수가 1이고 y축 대칭이라고 하네요. 그 다음에 2에서 극소값 0을 갖는다. f3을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 이거는 <clears throat> 두 가지 방법이 있을 것 같아. 아마 여러분들은 그래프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위에서 공부한 게 있으니까, 그쵸? 그래프 이용해 가지고 한 번에 할 수 있을 텐데 선생님이 두 가지 다 방법 천천히 설명해 줄게요. 일단 첫 번째는 이렇게 하는 거야. 4차 함수인데 y축 대칭이니까 우함수잖아, 그쵸? 그럼 우함수면 어떻게 되는데? 아, 이렇게 짝수차, 그쵸? 짝수차 상수만 가지고 1차, 3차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죠. 요건 f-x equal fx를 만족시킨다. 선생님 기침이 좀 오늘 좀 자주 나가지고 좀 끊어가면서 갈게요. 자, 그러면 그래놓고 2에서 극소값 0을 갖는다라고 했는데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f2가 얼마고 0이고 f'2가 얼마다? 또 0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이게 y축 대칭이다 보니까 f-2 역시 얼마일 것이고 0일 것이고 f'-2도 얼마 되겠다? 0이다. 뭐 이렇게 접근을 하면 되겠습니다. 됐어요? 근데 굳이 이 식 없어도 문자 두 개에다가 여기 식 두 개 나왔으니까 이미 AB 확정되겠네. 그쵸? 그러면은 f2는 0이다 라고 하면 f2 하면은 16 더하기 4a 더하기 b가 0 이렇게 되겠고 f'2 하면은 f'(x가 지금 4x 세제곱 더하기 2ax라 가지고 그러면은 4, 8에 32 더하기 4a가 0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따라서 a는 얼마 되겠습니까? 마이너스 8이 되겠고 그 다음에 b는 여기 마이너스 32니까 마이너스 16 해서 b는 16이다 뭐 이렇게 나오겠네. 그쵸? 그래서 마이너스 8x 제곱 플러스 16 되고 f3 구할 수 있겠죠. 오케이? 근데 이것보다 훨씬 더 쌤이 권장하고 싶은 내용, 왜? 우리는 3차 함수, 4차 함수는 이런 일반론적 관점보다는 3차 함수, 4차 함수는 좀 우리랑 친하단 말이에요. 그쵸? 그래서 그래프나 이런 것들을 이용해 가지고 좀 쉽게 쉽게 바로바로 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X축인데 2에서 극소값 0을 갖는데 그 y축 대칭이야. 그럼 마이너스 2에서도 극소값 0을 가질 거 아니야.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겠어요? 요렇게 요렇게 그려지겠죠. 그럼 우리 이미 알고 있잖아. X축에 이런 식으로 접하는 fx는 어떻게 2에서 접하니까 x-2의 제곱, 마이너스 2에서 접하니까 x 플러스 2의 제곱에다가 최고차항 계수 1이니까 끝. 홀. 이 방법이랑은 비교도 안 되게 쉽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3차 함수나 4차 함수 정도는 배경 지식을 바탕으로 이렇게 하면은 좀 쉽게 쉽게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이 많더라. 그럼 이제 F3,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F3은 1 곱하기 5의 제곱 25 해가지고 25다. 이렇게 되겠네요. 됐죠? 자, 그 다음에 90번 보겠습니다. 또 4차 함수네. F'3분의 F'5를 구하라 했는데 봅시다. Fx가 2에서 극값을 갖는데 fx가 2에서 극값을 갖고 fx-f1의 절대값 씌운 것이 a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은데 그 a가 2보다는 큰 지점이라네요. 그쵸? 그러니까 이런 게 처음에는 조금 막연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일단 4차 함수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4차 함수 개형 중에서 조건을 만족시키는 그래프를 그려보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근데 그게 한 번에 잘 안 되겠지. 그러니까 깊게 고민하시고 시간이 오래 걸려도 좋으니까 다양한 시행착오를 겪어도 좋으니까 이런 것들은 스스로 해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그래프만 나오면 우리가 4차 함수는 익숙한 함수다 보니까 충분히 꽤 할만한 결과가 나올 거예요. 자, 그럼 가보자. 2에서 극값을 갖는다면, 그럼 일단 4차 함수 우리가 그래프 개형을 한번 생각해 보면 접선의 기울기가 0인 것을 개수를 기준으로 하면 3개인 거 이렇게 생긴 거 있고 2개인 거 이렇게 생긴 거 있고 1개인 거 이렇게 생긴 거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 2에서 극값을 가진다고 했으니까 만약에 이 그림인데 여기가 2라고 쳐봐. 그쵸? 여기가 2라고 쳐봐. 그래 놓고 그러면 이제 하나씩 그려가면서 진행을 해볼게요. 여기가 2라고 쳐봐. 그래 놓고 fx 빼기 f1이면 이거 어떻게 되는 건데? 적당한 1을 잡았을 때 여기가 1이면 fx를 f1만큼 끌어내렸으니까 이 여기를 x축이 되게끔 그려버리는 거잖아. 그쵸? 이게 바로 fx 빼기 f1의 그래프가 될 것이고 얘를 접어 올렸을 때 절대값 씌우면 접어 올린다. 이 정도 우리가 다 아니까 얘를 <coughs> 접어 올렸을 때 어때요? 한 군데에서만 미분 불가능하라 그랬는데 지금 그림은 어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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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지금 미분 불가능한 지점이 대단히 많죠. 그쵸? 아, 그러면 이 그림은 아닌가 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시간이 꽤 걸려도 좋으니까 공부라 생각하고 하나하나 따져보는 것이 좋아요. 오케이? 자, 그러면 2에서 그 값을 갖는 게 아까 거기가 아니었다면 여기가 2면 어떻게 될까? 그쵸? 여기가 2면 어떻게 될까? 그러면은 1이 뭐 이쯤에 있다 치자. 아까랑 비슷하죠? 여기가 1이 된다 치면 요렇게 껐을 때 꺾어 올랐을 때 꺾이는 점이 하나만 있느냐? 그렇지 않잖아. 그쵸? 점점 빨라지는 거 느껴지죠? 그러면은 다시 만약에 1이 이런 데 있다 쳐봐. 이런 데 있다 치면은 이렇게 했을 때 꺾어 올리면 꺾이는 점이 없잖아요. 오케이? 어? 그리고 또 어때? 1이 만약에 이런 데 있다 치면 어때? 1이 이런 데 있어가지고 꺾어 올렸어. 그러면은 꺾이는 점이 이번에도 4개씩이나 될 거 아니야. 그럼 일단 잠정적으로는 어때요? 아, 이렇게 생긴 그래프에서는 얘가 오직 한 점에서만 미분 불가능한 게 안 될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우리가 경험을 쌓아 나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아까 어떤 거 있었어? 이렇게 생긴 4차 함수 있잖아. 그쵸? 이렇게 생긴 거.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거 있으면 여기가 2다 이 말이야. 그 값이 2니까. 그러면 fx 빼기 f1 그러면 1이 또 어디 있느냐? 1이 여기 있다 쳐봅시다. 요렇게 잡고 꺾어 올렸어. 그러면 미분 불가능이 두 개죠. 안 되네. 오케이? 근데 요런 것도 우리가 좀 센스가 있어야 되는 게 뭔가 좀 특별해 보이는 지점은 좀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보면 요 접선의 기울기가 0인 이 지점 있잖아. 여기가 1이 되는 경우에 대해서 고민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겠죠. 특별하잖아. 그쵸? 그러면 저기가 1이 된다 치면 요렇게 x축 그려지고 그럼 이 그래프가 fx 빼기 f1이 되는 거잖아요. 맞습니까? Fx 빼기 f1인데 그걸 또 접어 올렸어. 그걸 접어 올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 이게 어차피 접선의 기울기가 0이라 가지고 접어 올려도 이게 스무스하게 그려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쵸? 스무스하게 그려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예. 그럼 여기서 봐봐. 이 빨간색 그래프는 여기에서만 미분 불가능하잖아. 그리고 요 지점이 2보다는 큰 점이죠. 맞습니까? 그러면은 이거 우리가 원하는 그래프 확인 다 됐네요. 그쵸? 그럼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그러면 요거래. 지금 우리가 그린 그래프가 출제자가 원하는 그래프이고, 지금은 그걸 마저도 우리가 조금 변형해 가지고, 아, 지금 그린 이 그래프가 fx-f1 그래프래. 그쵸? fx-f1 그래프인데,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이게 또 흥미로운 것이 어때요?
요게 그래프 보면 x축과의 교점을 보고서 우리가 식 세우는 거 잘 하잖아. 근데 얘는 지금 x축과의 교점이 어떻게 1에서 이렇게 관통하는 거는 3중근으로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쵸? 관통하는 건 3중근으로 알고 있거든. 그럼 이거는 x-1의 세제곱에다가 그 다음에 최고차항 계수는 딱히 없네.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인수가 하나 더 와야 되겠죠. 왜? Fx가 4차 함수니까. 그쵸? 그럼 fx가 4차 함수고 인수는 딱히 없으니까 a라는 문자는 얘가 선점을 했네. 그러면 뭐 kx 플러스 t 뭐 이쯤 잡아볼까요? 오케이. 그래 놓고 이제 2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0이니까 2에서 극각 가진다 했잖아. 그쵸? 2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0이니까 그거 이용해가지고 t와 k의 관계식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f'x 하면은 요거 곱의 미분법 쓰면 3 곱하기 x-1의 제곱 곱하기 얘는 kx 플러스 t, 그 다음 뒤에 거는 x-1의 세제곱 곱하기 k 뭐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x-1의 제곱으로 묶어냈더니 어떻게 돼요? 3kx 더하기 3t, 그쵸? 더하기 kx 마이너스 k 뭐 이런 식으로 나올 거 아니야. 그래 놓고 2 넣었을 때 0이니까 여기다가 2 넣었을 때 0 안 나오니까 여기다가 2 넣었을 때 0이 나올 거 아니야. 그쵸? 그러니까 여기다 2를 넣었더니 어떻게 돼요? <clears throat> 여기다가 2를 넣었더니 지금 4, 이거 지금 4kx니까 8k, 그쵸? 또 2를 넣었더니 플러스 3t 마이너스 k가 얼마다? 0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7k 더하기 3t가 0이다. 이렇게 되겠네요. 7k 더하기 3t가 0. 7k 더하기 3t가 0. 그러면 이제 k와 t의 관계식은 이미 나왔고, 여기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건 f'3 분의 f'5잖아. 그쵸? 그러면 여기다 이제 3 놓고 5 놓고 해가지고 계산을 해주면 되겠죠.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이 풀이법이 몇 가지가 있어가지고, 쌤 일단 첫 번째는 어떻게 했다? 아, 우리가 알고 있는 그래프 개형 중에서 찾아내는 그런 방식으로 그래프 개형을 찾아낸 다음에는 우리가 배웠던 그 다항식에서 식 만드는 방법 있잖아, 맞죠? 그거 이용해 가지고 식 만들어 가지고 답 한번 구해봤습니다. 그쵸? 근데 K와 T의 관계식은 조금 복잡하네. 자, 그리고 또 다른 방법은 풀이법을 쓰면 한 3개 정도 지금 제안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다 나름 들어보면은 합리적으로 여겨질 거예요. 자, 다음 방법은 어떤 거냐면, 다음 방법은 아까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자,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는 것까지 우리가 알았어. 요렇게. 자, 우리가 그래프가 요렇게 된다는 것까지는 알았어. Fx가. 오케이? 그럼 여기가 지금 x equal 1이고 여기가 지금 x equal 2잖아. 그쵸? 그러면은 fx식을 구하는 것도 꽤 합리적이야. 왜냐면 아까 fx-f1 그래프를 그렸을 때 x축 해가지고 삼중근이 있었기 때문에 꽤 합리적이었거든요. 근데 쌤 요번에는 또 어떻게 한번 접근해 볼 거냐면 구하려고 하는 게 다 prime의 b니까 처음부터 f'x식을 구해버리는 거야. 처음부터 f'x식을 구해버리는 거죠. 그럼 f'x 기준에서는 어떻게 지금 어떻게 1 넣었을 때 0이고 2 넣었을 때 0이니까 f'x는 x-1이라는 인수를 가지고 x-2라는 인수를 가지겠죠. 그쵸? 그리고 또 우리는 알고 있는 게 요렇게 되는 순간은 도함수가 중근을 가지는 순간이라는 거 위에서 연습 많이 했잖아. 그쵸? 그래서 요게 제곱 될 거야. 그럼 f'x는 fx의 도함수니까 3차 함수 나왔고, 그러면 이제 계수는 뭐 k 정도 잡아주면 되겠네. 오, 그러면 이제 f'3분의 f'5 하면 어차피 요 k는 약분돼서 사라질 거니까, 아까 우리가 fx 중심으로 식 세울 때보다 답 구하는 과정이 훨씬 편하고 쉽네요. 그쵸? <clears throat> 자, 그러면 f'3 하면 어떻게 돼? K 곱하기 2의 제곱 곱하기 1 분의 f'5 하면 k 곱하기 4의 제곱 곱하기 3 뭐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k 날리고, 그럼 요거는 4분의 요거 16. 그럼 4, 3 얼마 되겠습니까? 12 되겠죠. 오케이? 12. 뭐 구하라 했지? 요거 답 구하라 했죠? 그러면 12가 답이 되겠습니다. 이해됐어요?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방법을 하나 제안을 하고자 하는데, 또 다른 방법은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clears throat> 이 문제뿐만 아니라 다른 문제에도 널리 쓰일 수 있는 다소 일반적인 형태의 풀이법이라고 보셔야 돼요. 어떻게 되냐면, 자, 한번 봅시다. 자, 어떻게 할 거냐면 f'x 기준으로 보면 2에서 극값을 가지니까 2 넣었을 때 0 나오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잖아. 그쵸? 2 넣었을 때 0 나오는 거 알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요건 약간 배경 지식인데 얘 일단은 요게 2보다 큰 지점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다는 것은 1 지점에서는 미분 가능하다는 얘기거든요. 그쵸? 얘가 1 지점에서는 미분 가능하다는 얘기고, 1 지점에서 미분 가능하려면 요게 지금 요거를 지금 미리 설명하는 건데 듣고 뒤에서 또 들으세요.
절대값 씌웠는데 1에서 미분 가능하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우리 그래프 아까 관찰해보면 알겠지만 1에서, 그러니까 1에서 접선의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절대값을 씌웠어. 그쵸? 그럼 이런 식으로 꺾여버리니까 미분 가능할 수가 없겠죠. 꺾여버리니까 미분 가능할 수가 없잖아. 절대값을 씌웠는데 미분 가능하다는 얘기는 얘가 기본적으로 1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접하거나 이런 식으로 접한다는 얘기입니다. 그쵸? 이런 식으로 접하는 애를 절대값을 씌워버리면 이렇게 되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지니까 여전히 미분 가능하다라고 할 수가 있잖아. 맞습니까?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한다? 여기서 f'1이 0이라는 걸 아는 거야. 그럼 f'1이 0이면 x-1이라는 인수를 가질 거 아니야. 그쵸? x-1이라는 인수를 가질 것이고, 그러고 나서 이제 얘가 3차식이니까 인수를 하나를 더 가질 텐데 그거를 내가 x-m이라 치는 거야. 이해됐죠? x-m이라 치는 거야. 그래 놓고 이제 그럼 이 m이라는 값이 얼만지를 모르잖아, 우리가 지금. 그러니까 이 m이 어디 있냐를 기준으로 해서 그래프를 나누는 거예요. 최고차항 계수는 k 잡고. 이해됐어요? 지금 좀 어려운 얘기를 하는 건데 여기서 아까 여러분들 중에 그런 학생들도 꽤 많을 거야. 쌤이 뭐 몇 개 그래프를 그려놓고 아, 이거다 라고 바로 얘기를 했는데 그게 좀 납득이 안 되는 사람도 있을 거라고요. 그쵸? 그럼 그 그래프를 아까 우리가 결론적으로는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었는데 이 그래프를 조금 더 필연적으로 좀 납득할 수 있게끔 구하는 방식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느냐. 아, 이 m 값의 범위를 나눠 가지고 그래프를 하나하나 관찰을 하는 거예요. M 값의 범위를 나눠서 그래프를 하나하나 관찰하는 거라고. 뭔 소리냐. 지금 일단 기준이 1과 2잖아. 그렇죠? 1과 2가 기준이니까 m이 여기 있을 수도 있고 1이 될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고 2가 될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 모든 구간을 나눠 가지고 그래프를 관찰하는 거죠. 결국은 관찰해서 올바른 그래프를 내가 찾아내는 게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서 m이 여기 있다 쳐봐. M이 1보다 작다 쳐봐. 그쵸? M이 1보다 작다 쳐봐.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데? 여기 m, 여기 1, 여기 2 되니까 3차 함수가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 아니야. 그쵸? f'x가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 아니야. 그러면 fx는 어떻게 되겠어요? 4차 함수는 요게 감소, 증가, 감소, 증가 이런 형태가 될 거라는 거죠. 그쵸? 이런 형태가 될 거라는 거죠. 그럼 이런 형태가 됐을 때 어떻게 돼요? Fx 빼기 f1의 절대값이니까 여기가 1, f1인데 fx 빼기 f1은 요걸 x축으로 잡았을 때가 fx 빼기 f1이잖아. 그쵸? 그러면은 접어 올리면 이렇게 될 텐데 어떻게 돼요? 미분 불가능한 지점이 두 개가 돼서 안 되죠. 그래서 그럼 요 총 다섯 구간에 대해서 m을 다 따져보는 요게 조금 더 손이 많이 가지만 어쨌든 시간을 투자하면 어떻게든 답을 구해낼 수 있는 그런 방식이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 둘째로 그러면 m이 1인 경우도 따져봅시다. 두 번째 m이 1이다. 그쵸? 두 번째 m이 1이다 치면 여기 1 되고 2 되고 그러면은 도함수를 그렸을 때 여기 요렇게 될 거거든. 그쵸? 도함수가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이 도함수가 이렇게 생겼을 때 4차 함수는 우리가 연습 많이 했거든. 그쵸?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된다는 거 알고 있다고요. 그쵸? 그럼 요게 1이고 요게 2니까 fx 빼기 f1을 하려면 요게 x축 되는 것이고, 그럼 요거를 접어 올리면은 요렇게 해서 2보다 큰 지점에서 미분 불가능한 지점이 하나 발생한다는 걸 알 수 있고, 그러면 m이 1 되면 우리가 원한 그래프가 된다는 거죠. 이해됐죠? 그러니까 아까는 그냥 그래프를 그려서 바로 알아냈다면 이번에는 n값의 부호를 나눠 가지고 하나하나 확인해서 조건을 만족시키는 m값을 그래프를 찾아내더라. 뭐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되겠어요. 오케이? 그리고 이제 그 다음 m이 1과 2 사이 있을 때, 2일 때, 2보다 클 때, 요건 여러분들이 또 직접 한번 해보시고, 또 쌤이 지금 다 하면 좀 집중력이 떨어질 것 같아서 요 정도 하겠다. 그래서 뭐 하나의 문제인데 지금 쌤이 몇 가지나 방법을 썼었잖아. 그쵸? 이게 다 수능 기출 문제들이고, 수능 문제들이 이렇게 좀 열린 풀이가 있고, 그 다음에 그 과정과 전제가 올바르다면, 사고방식이 올바르다면 조금 다르게 풀어도 항상 답은 나오니까 좀 자유롭게 자신감 있게 문제를 풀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